일단 잠시만요.
현황입니다.
기랑 어차피 쓸 일 없으니까 바로 그냥 기랑 갖다 버려. 딱 써주고. 좋아.
헉, 오늘 백 원 이벤트 안에 개꿀.
아, 오늘 트위치 서버 터진 기념으로 사죄의 백 원 이벤트 하고 있습니다. 내가 사과, 나, 내가 사과할 이유를 모르겠는데 사람들이 자꾸 나보고 사과하래. 어, 아무튼. 나 여기서 아이비용 꺼내고 요로코롬 메르쿠리에 들고 오는 게 맞는 것 같은데?
미수대머리 박스털은 사죄의 도계자를 해라.
아니, 자꾸 사람 이상, 아니, 뭐 내 닉네임, 내 닉네임 자꾸 이상하게 바꾸지 마세요. 백 원은 고마운데.
이박씨는 핸드폰. 예.
여기서 나 야수가 튀어나와. 이러면 아이비용 보내서 서치해야죠. 예, 좀 아쉽긴 한데 end phase에 서치 되니까. 음, 지금이라도 던지면 되잖아. 살로니르 한 장 정도로 막은 거면 난 괜찮다고 생각해. 급해서 살로니르를 썼다는 생각을 합시다. 아, 알지. 빈검 돌아가는 거 정도는 알지. 아, 뭐야 이거. 왜 로켓 배송이야. 야, 방금 나 이거 되돌리지 않았냐? 켰다 마드, 마드 꼈다 껐다 켰다 왜 계속 그래. 아이씨, 초융합이다 근데. 아니 저
혼란을 사죄하라.
아니에요. 내가 덱탑을 왜, 덱탑 조작을 왜 해. 초융합이 나왔는데, 어,
미바가 니 뼘빵이라서 마음에 안 드는.
백 원 후원은 고마운데 저는 시청자들 닉네임 바꾸는 그런 취미 없습니다. 미, 미쿠퍼리 백수야. 아니, 아니에요. 아, 좋아.
안 묻혀있는데? 상대방 낙인 개막? 아, 묻혀있네요? 뭐야. 미라제이드 쓸 때 낙인의 야수로 하면 되는 거 아닌가? 그러면 본인 아무거나 제외시켜야 되는 거 아니? 메인에 써주네요, 고맙게도. 이거에서 드라고스타페리아를 치워. 그러면 본인 미라제이드 골라야 되는 거 아니? 뭐 어차피 개막이긴 한데 그래도 뭐 나쁘지 않... 어 뭐야? 왜 안 써 개막? 몰랐나 본데? 처음 하시나 보지 뭐. 형락? 네, 후원은 고마운데
열두 시야 모르는 건 부끄러운 게 아니야. 하지만 니박에게 지는 건 부끄러운 거란다. 열심히 하렴.
그러지 마요. 그냥 당연히 진 거야. 그냥 그냥 아쉬운 거야. 아쉬운 거예요. 그냥. 일단 백, 천 원 후원은 고마운데 차차차차차 내가 잘하는 걸 어떡해. 저 친구가 지고 싶어서 진 건 아니잖아. 이거 저 친구 입장도 좀 이해를 하세요. 왜 내 입장만 이해를 해. 좀 역지사지를 좀 해봐요. 역지사지.
는 생각해.
좋아. 이번에 알비온 달리면 킬각 날 것 같은데?
은. 그 마음으로 통한다는 의미로 은 어떨까?
아, 격철용. 야, 프로스캐니온이 나오네, 근데? 뭐네?
최근에 외국인 돈통도 생겼는데 꾸면.
외국인, 외국인한테 한국어 누가 알려준 거야, 그 사람한테. 아니, 이씨, 뭔, 어떤, 어떤, 어떤 이상한 사람들이 시청자는 돈통이라고 부르는 거예요, 뭐. 잠깐만요. 어제 나도 뜯겼지. 아니, 아쉬운 거죠. 아, 이겼네요. 빰빰빠라밤, 빰빰빠라밤.